안녕하세요, 믿고보는 삼챌린저 왕십리코난입니다. 오늘은 생방송에서 시청자분들이 하도 해달라고 했던 박수 갈리오 영상을 가져왔습니다. 박수 갈리오가 예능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뭐 금화 마스터 랭크에서 많이 보인다고 해가지고 생방에서 한번 시도했다가 호되게 당하고 다시는 안 하겠다 생각했는데 또 혼자 돌리다가 또 재밌는 각이 나와서 한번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일반 게임이니까 재미로만 봐주시고요. 게임 바로 출발할게요. 출발! 콸콸콸! 다리우스 비에프 시작이네요. 지팡이, 신지드 두 개 사줍니다.
맛이 어때?
음전자 나오고요.
간지러울걸.
암살자, 저격수 뭐 이런 거 나왔는데 어, 사냥의 전율 가겠습니다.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하이머딩거? 이러면은 질리언 사면은 삼혁신가가 되죠.
우리가 곧 정의다. 서두를 것 없어.
이즈리얼 없는 삼혁신가 귀하네요. 레벨업하고 질리언 하나 더 넣겠습니다. 더블 질리언. 일단 아이템은 상대가 약하니까 안 넣어볼게요. 좋았습니다. 이겼고요. 신지드 이성이네요.
시간이 다 돼가는군.
이겼고요. 좋아요. 돌연변이는 두 번 치는 거네요. 일단 안 쓰고 여기서 이 초 남았을 때 렙업 치고 요들 받겠습니다. 연승해야 되니까 이온 충격기 그냥 바로 넣을게요. 상대는 블리츠에 이즈리얼 쓰는데 이즈리얼 일성이고요. 삼요들 받으면서 오 연승 정도만 해도 돈이 굉장히 많아지기 때문에 오 연승까지만 노려보겠습니다. 이겼죠. 좋아요.
피할
조끼 먹어주고요. 이러면 그냥 가엔을 바로 만들게요. 상대는 그 암살자인데 여기가 이제 시즌 오 챌린저였던 분입니다. 일단은 바이랑 가렌 이성이고 암살자 인피가 들어가서 생각보다 세죠. 이 라운드에 탈론카타가 좀 말도 안 되게 좋기 때문에 와, 이거 크게 지네요. 암살하세요. 오 연승 바로 실패. 트타 두 마리째고요. 이겼죠. 좋았습니다. 트리스타나 이성이죠. 나쁘지 않습니다. 니코, 지팡이, 곡궁 나오네요.
당신을 보호하.
질리언 일단 이성 찍어주고 구인수를 그냥 트타 바로 넣을게요. 여기는 다리우스 이성의 삼혁신가고 질리언 이성 둘 다 이성이고 여기는 혁신가 상징이기 때문에 칠혁신가까지 갈 수 있는, 뭐 요즘에 용수저라고 하더라고요. 기계용을 만들 수 있는 그렇다고 해서 기계 용수저. 하지만 지금은 내가 이겼다 이 자식아. 좋았습니다. 요들하세요.
피할 수 없군.
이겨주고요.
내 걸 되찾아주마.
증강체 나왔죠. 이거는 바로 고서 갑니다. 그냥 혁신가 뽑으면 되죠. 혁신가 빌드업 잘 됐기 때문에 웬만하면 나옵니다. 나왔네요. <laughs> 바로 나왔습니다. 이즈리얼 바로 사서 오혁신가 넣으면 되겠죠.
나침반을 따르는
오혁신가 삼류들 이거 못 막습니다. 상대도 기계 곰이네요. 오혁신가 만났고요. 상대는 오히려 그 실버 증강체로 오혁신가가 되기 때문에 저보다 훨씬 증강체로 이득 많이 본 상황이고요. 상대방은 이약자에다가 기계 곰에다가 이즈를 이성이고 그런데 아이템 썬파를 안 쓰고 있죠. 저는 가인의 구인수에 이온충격기 쓰고 있기 때문에 이성작 차이는 뭐 비슷하다고 봤는데 아이템을 먼저 썼기 때문에 이겨줍니다. 좋아요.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든다.
딩거 곡궁 바로 먹을게요. 이러면 딩거 바로 이성이긴 한데 아이템이 좀 어지럽긴 합니다. 직스 이성. 지금 피백 일 등이 암살자인데 아까 제 연승 깼던 분이고요. 만날 것 같아서 오른쪽으로 옮긴 다음에 기계곰을 내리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만나버렸죠. 이게 바로 전삼첼의 초기죠. 일단 트리스타나가 먼저 안 맞으면은 카타한테 안 물릴 가능성이 높죠. 카타리나는 체력이 가장 낮은 애한테 궁을 쓰기 때문에 한 대도 안 맞는다면 궁을 제일 늦게 맞을 수 있고요. 일단 트타가 안전하게는 다 녹았습니다. 카타리나가 사기네요. 기계곰 살아있고 사냥의 전율. 어? 이거 배치로 일 등 피백 연승 끊었습니다. 좋아요.
이봐요, 어딜 가려고요?
이겼죠. 좋았습니다. 딩거 다섯 마리째인데요. 잠시만요. 연운 음전자 두 개네요. 질리언 여섯 마리째. 일단 레벨업해서 학자 하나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
뭐든지 도려타길.
리산드라나 자이라를 넣을게요.
응, 컵이 반이나 비어있.
타릭. 이러면 타릭을 쓰고 트리스타나 내리고 딩거한테 템을 몰빵하면 될 것 같아요. 사교기가 아리자리기 때문에 딩거 충분히 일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일단 구인수 넣고 대기. 상대는 사이온 혁신가. 일단은 static 딩거 주고 용발을 신지드 넣을게요. 상대는 고서에서도 혁신가가 나오고 혁신가 저기 심장도 나와가지고 기계용이 금방 나오겠네요. 제이스가 안 나오더라도 금방 될 수 있는 상황. 일단은 딩거가 static 구인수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셉니다.
피할 수 없구려.
여기도 오혁신가네요. 여기가 이제 혁신가 심장의 부익부인데 일단들 이성이고요. 세라핀 찾았고요. 저도 오혁신가긴 한데 생각보다 이번 게임에 오혁신가가 많은 것 같습니다. 지금 최소 세 명이 오혁신가인 것 같고요. 일단은 static 딩거가 굉장히 세죠. 용발이 있지만 다 녹여주고요. 어, 딩거가 생각보다 굉장히 세네요. 딜량 일 등, 신지드 딜 이 등.
피할 수 없구려.
직스 빼고 질리언을 두 개 쓸게요. 이겨줍니다. 제이스 나왔죠. 저거 먹으면 바로 칠혁신가 달릴 수 있는데 바로 먹혔네요. 좋았습니다. 지팡이나 먹을게요. 레벨업 치고 오십 골드 reroll해서 제이스만 찾으면 될 것 같고요. 탐켄치 아칼리, 타릭 리산드라. 일단은 리산드라 써주고요. 나중에 잔나로 바꾸면 되겠죠.
늘
하이머딩거 여섯 마리, 두 마리 남았습니다. 삼성까지.
이즈리얼, 오리아나, 세라핀 나왔으니까 세라핀 넣고요. 이러면 이사교계까지 되긴 됩니다. 뭐 나쁘진 않아요. 뭐 오십 골드 다 날리긴 했는데 뭐 세라핀 찾고 오리아나 찾고 했으니까 나쁘지 않습니다. 좋아요. 상대는 인부불 럭스인데 일성이죠. 일성이면은 아무것도 못하고 녹습니다. 오리아나 궁 좋았고요. 나이스. 리산드라가 다 했네요. 이거는 학자 아니면은 저 쓰레기통인데 스태틱을 좀 빼주고 싶긴 하거든요. 딩거 삼성을 포기하더라도 재활용 쓰레기통이 이제 팔면은 아이템이 분해가 되는 거기 때문에 일단 재활용 쓰레기통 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피바락이 나왔네요. 일단 비에프 음전자 획득한 거랑 똑같고 바로 분해해주고요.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유미. 일단은 리산드라에 피바라기 넣어서 보호막 올려주고요. 여기는 기계용이 됐네요. 아까 제이스 먹어간 사람 같은데, 와, 지금 십 연승이고 크립 직전인데 하필이면 칠혁신가를 만난다? 일단 기계용 잡았고요. 제이스가 하필 또 음전자를 갖고 있어서 좀 늦게 녹았고요. 상대 진프리드라는 상황. 지네요. 그래도 팔 레벨 잘 왔습니다. 좋아요. 일단 리산 팔아주고 유미 올리고요.
별들은 신경 쓰지 않습니다.
삼십이 골드 갈리오 나왔고요. 사십 골드 있습니다. 다시 골드 샀고요. 갈리오 페어네요. 이러면은 지금 니코가 있기 때문에 지금 구인수 인피 되고요. 이거는 박수 갈리오를 가면 될 것 같습니다. 구인수 인피도 있겠다. 지금 괜찮죠? 코어템 나와있고 니코가 있기 때문에 바로 이성 찍을 수 있고요. 수호천사 때문에 조끼가 있어야 되는데 일단 니코 쓰고, 아, 조끼 저기 있었네요. 템이 엄청 많은데 일단은 거결 넣고 생각하기 음전자가 굉장히 많네요. 일단 용발 한 개는 확정이고 타릭한테 일단 넣어주겠습니다. 상대는 뭐 카타리나의 징크스인데 징크스가 이성이네요. 잠시만요. 서로 궁 썼는데 일단은 거신 이성이 더 세야 되지 않을까요? 같은 오코라고 해도 타릭 궁 썼고 이거 이겼죠? <laughs> 박수 갈리오. 이게 박수 갈리오? 같은 오코 이성도 급이 다르다? 일단 잔나 사주고요. 혁신가는 오리아나한테 주겠습니다. 오리아나의 쇼진의 데캡을 줄게요. 이러면 혁신가 괜히 좋네 얘한테. 여기는 암살자인데 아직 전환을 못했고요. 칠 레벨을 갔네요. 저 스쿼드가 한 이 라운드, 삼 라운드엔 굉장히 센데 지금 오 라운드란 말이죠. 아직까지 이 스쿼드를 싸우고 있다니. 갈리오 궁 썼고요. 삼, 사교계를 마나도 빨리 차고 피해량도 올라가면서 지금 세라핀이 공속도 올려줬고요. 공속 엄청 빨라졌죠. 삼, 사교계다 보니까 세라핀이 확정인데 세라핀이랑 갈리오랑 또 합이 잘 맞네요. 오리아나 궁 공기팡 했고요. 이겼습니다. 갈리오 엄청 센데요. 일단 딩거 넣어서 학자 받아주고요. 원래 근본 조합은 이거신에 뭐 경호대 강화술사, 그 다음에 삼, 사교계는 필수라고 하네요.
상대는 칠혁신가 제이스 이성에 진 이성에 잔나 이성에 세라핀 이성 다 떴네요. 징크스까지 찾았고요. 하지만 저는 또 삼사교계 갈리오 이성이고요. 궁 썼죠. 뒷라인 파고 들었고 오리아나 궁 썼고 기계용 공포 걸었고요. 기계용 공포가 이제 갈리오한테 안 걸리면 뒷라인 터뜨렸죠. 진 녹았습니다. 우리도 뒷라인 녹았고요. 궁 썼죠. 구, 두 번째 궁. 삼사교계라 피업도 있지만 또 마나도 빨리 차기 때문에 다 녹이죠. 뭐 기계용이고 뭐가 없는데요? 세 번째 궁! 세라핀을 빨리 잡아야 되는데 아 제이스부터 노리고요. 지네요. 이거 좋은 거 맞아? 일단 서풍 먹어왔고요. 타릭은 그냥 팔고 피가 많은 상황이라 구렙 가서 거신 넣으면서 사 코 이성들 찾으면 되겠습니다. 사실 갈리오 떴기 때문에 다 돌려서 뭐 잔나 이성, 세라핀 이성 지금 찍어도 일 등 가능하긴 할 것 같아요. 근데 상대방들 하딩 삼성에 카이사 이성, 징크스 이성도 있고 좀 만만치 않네요. 여기를 왜 또 만나죠? 방금 <laughs> 만났던 것 같은데 지금 오 다시 오인데 오코 이성을 세 번 만난 것 같고 기계용을 두 번 만난 것 같습니다. 버그인가요? 물론 저도 오코 이성이긴 한데 조금 억울합니다. 일단 갈리오 궁 썼고 뒷라인 세라핀 먼저 때리고 있고요. 진 바로 녹았습니다. 세라핀 궁 썼고 상대 세라핀 먼저 녹였으면 이번엔 다릅니다. 궁 두 번째 궁 썼고요. 딜 그래프를 보면은 은근히 갈리오가 에이피들이 많습니다. 이게 그 광역기 떨어질 때 에이피들도 있는데 그거보다 그 치명타 터질 때마다 스플래시 데미지가 있기 때문에 일단 아까보다 잘 싸우고 있죠. 기계용 잡았고요. 지네요. <laughs> 이거 자꾸 지는데요. 만 육천 딜 넣었고요. 일단 브라움 사서 경호대까지 넣어줄 생각 하고요. 여기는 제이스 일성이고 <laughs> 여기도 기계용이네요. 하딩 삼성 노템. 기계용을 몇 번 만난 거죠? 지금 사 다시 몇부터 지금 한 네 번? 맞아 이거? 오리아나 궁 썼고요. 대박 났죠? 갈리오 궁 덮어지면서 씨씨 걸렸고요. 아, 애들 안 내려오는데요. 내려왔습니다. 엄청 늦게 내려오고 있고요. 세라핀 궁 써주면서 힐 주면서 공속 올려주고 갈리오 두 번째 궁. 궁 계속 쓰는데요 이거? 갈리오가 또 무적이기 때문에 씨씨 면역이기 때문에 오리아나 두 번째 궁 썼고요. 다 녹았습니다. 뒷라인. 여긴 제이스 일성이기 때문에 템은 아까 그 사람보다 근본이지만 이성 이성 차이 크고요. 세라핀 또 공속 올려주면서 바로 이겨줍니다. 좋아요. 구 레벨 가지고요. 피 육십오에 사십칠 골드 사십팔 골드. 밴시 나오고
얘 할퀴어버리자. 공격은 언제야?
밴시 분해하면 허리띠 하나 나오네요. 이러면은 워머그의 용발 쓰면 될 것 같고요. 아칼리, 사이온, 사이온 이성 됐네요. 이러면은 이것이 넣으면 될 것 같고요. 이것이는 삼, 사교계 삼 강화술사. 이 정도면은 갈리오 몰빵 좀 됐죠. 워머그 용발 사이온 주고요. 서풍 앞배치했는데 일단은 풍뎅이 뜨고요. 상대는 인보 카이사 이성에 가엔 징크스 이성, 오코 이성 두 개이고 사이온 궁 썼지만 아, 안 맞았고요. 징크스 궁 맞았죠. 카이사 맞았고요. 씨씨 제대로 들어갔고요. 다 녹았습니다. 근데 어디 갔죠? 뭐죠? 누구 딜인가요 이거?
내가 박자를 놓칠 리가 있겠어?
제이스, 카이사 이성 일단 찍어놓고 갈리오 네 마리째 제이스,
언제든 준비돼 있어.
이제 할퀴어버리자.
세라핀 오리아나가 안 붙긴 하네요. 서풍 가운데 나서 진 저격 해볼게요. 여기 왜 또 만나죠? 근데 상대는 서풍 그대로고요. 상대도 또 저 만날지 몰랐나 봅니다. 서로 서풍 빗나갔고, 아까 제가 그냥 이겼거든요. 오코 이성 두 개인데 상대방. 지금도 이번엔 카이사가 갈리오 궁 안 맞긴 했습니다. 징크스 맞았고 징크스 뒤늦게 궁 써보지만 단어가 있어야 합니다. 일단 카이사가 근데 아무것도 못했네요. 이거 맞아요 이거? 이거 왜 이기는 걸까요? 갈리오랑 사이온 다 하는 느낌이 있긴 있는데 맞나 이거?
피할 수 없구려.
상대방 조금 억울하겠네요. 혁신가랑 일 대일 상황.
그래, 내가 징크스다.
이거 제가 서풍도 있으니까 서풍 블리츠 하면은 경호대도 챙길 수 있거든요. 봉쇄자랑 블리츠가 묘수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 잔나 대신 넣고요. 서풍 블리츠 해주면 진이 오른쪽 두 번째 있었거든요. 옮겼네요. 이걸 옮겨? 그리고 세라핀 일단 땡겼습니다. 세라핀 딜로스 생겼고요. 사이온 궁 대박 났고요. 일단 이 점 오 초 스턴에 공포 걸어가지고 안 달리고요. 갈리오 궁 대박 났고요. 진이 어 진 또 떴죠. 진 궁 아직 못 썼는데요. 십오 초 지났는데 진 첫 번째 일 타, 이 타, 진 어디 갔죠? 블리츠가 땡겼고요. 삼 타, 사 타. 뭐죠? 진이 사 타를 채 쓰기도 전에 전투가 끝났습니다.
내가 박자를 놓칠 리가.
성배 먹을게요. 박수갈리오가 물론 오코 이성이 찍혀야 되는 건 맞지만 같이 찍혔다고 봤을 때 다른 오코 이성보다 좋은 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 거신이라 당연한 걸 수도 있는데 상대방 징크스 이성 떴고요. 오리아나 이성 드디어 떴네요. 세라핀은 언제 뜰까요 도대체? 제이스 이성. 이러면 제이스를 시계티어 빼고 넣어줄게요. 성배를 주면 될 것 같고 이번에는 서풍 블리츠를 오른쪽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 초에 오른쪽 두 개 바꾸기. 아, 가운데네요. 상대가 서풍 블리츠 눈치챈 건지 아니면 스턴 때문에 퍼트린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안 걸렸고요. 갈리오 궁 썼고요. 징크스가 궁을 피했죠. 일단은 제이스 궁 쓰고 있고요. 상대 모렐 잘못 쳤고요. 징크스가 뒷라인 폭파시키긴 했는데 갈리오 궁을 못 썼네요. 이거 졌나요? 당지는데요? 이거 맞아? 근데 피 많아서 괜찮긴 한데 살짝 긴장되네요. 세라핀 블리츠 일단 이성. 세라핀 이성 괜찮죠? 이거는 사이온을 앞에 둬야 될 것 같습니다. 제이스랑 앞면 두고요. 서풍은 가운데.
일단은 진 띄었고요. 사이온 위치도 나쁘지 않아요. 제이스랑 징크스까지도 도끼로 닿을 것 같아요. 블리츠 땡겼지만 뭐 이상한 거 땡겼고 대머리 사이온 궁 썼고요. 징크스가 아직 갈리오 궁 덮었고요. 징크스 죽은 것 같은데 방금? 와, 평타 세 방에 징크스랑 진 다 녹았고요. 제이스 살아남았지만 이거 모르죠. 사이온 궁 한번 더 썼고요. 이 점 오 초 스턴에 갈리오 궁 덮고요. 갈리오 궁 범위 왜 이렇게 넓죠? 이거 강 이기는데요? 박수 갈리오 개사기인데요? 아니 아직 모르죠. 기계용 살아있고요. 제이스 이성이고 얼심 있고요. 용발 있고요. 와, 근데 이거 뭐 데미지 뭐야. 마지막에 미친 박수 보여주면서 깔끔하게 일 등 가져갑니다. 나이스 빨빨빨. 오코 이성이 좀 일찍 떠야 된다는 단점은 있는데 일단 완성만 되면 다른 오코 이성 다 씹어버리는 박수 갈리오 하세요. 자, 먹을 수 있는 거 먹었고 베인시로 맞고 빅토르가 빨리 잡아주면 돼. 빅토르가 딴 애 빨리 잡아야 돼. 빅토르가 화공 징크스 화징. 일단 이제 공 썼어요. 빅토르 썼고. 아, 도망갔다. 도망가는 게 어딨어. 잡을만 잡을만해 잡을만해 잡을만해요. 루나 바로 써. 루나 바로 쓰고. 문도 루난 문난 문난. 이거 이건 이겼다? 이건 이겼다? 이건 이겼다? 솔직히 이건 이겼죠? 아무리 박갈나무가 사기라고 해도. 어 제발! 빅토르, 어 말도 안 장난치지 마세요!